예, 시간 관계상 보니까 빠르면 빠를수록 보니까 좋은 발표가 될 것 같은 예감이 들어서 유인물이 다 배부돼 있기 때문에 예, 제가 그 오늘 제가 하는 얘기는 이제 마저 오늘 전체의 토론에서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이렇게 주제를 갖다가 이렇게 확정짓는 확정이랄까요, 구획, 구획 정리이기 때문에 예, 주로 키워드 중심으로 어, 그, 에, 에, 그 말씀 간단하게 요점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페이지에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서 왜 모였느냐, 뭐 다들 고생들 하셨지만은 현재 그 촛불 정부라고 하는데 이 촛불 정부이기 때문에 이 시민의 촛불을 들고 나선 그 시민의 뜻을 갖다 정책으로 구현하는 것이 촛불 정부의 가장 큰 사명일 것입니다. 근데 촛불 혁명에 참가한 시민들이 공유하는 핵심적인 가치가 바로 공정성이라는 가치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이 사법농단이 왜 심각하냐면 이 공정성의 가치를 마지막으로 수호하는 제도가 사법부, 어, 사법부입니다. 그래서 사법부의 그 사법농단이라는 것은 그 사, 시, 사회적인 규범, 모든 사람이 지켜야 될 규범을 갖다가 파괴하는 사회를 무질서 상태로 만드는, 어, 만드는 행위이기 때문에 아주 심각한, 그, 말하자면 헌정 파괴 행위, 행위라고까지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양, 양승태 전 대법원장의 사법농단 사태는 뭐 다수의, 뭐 열거할 필요도 없이 다수의 피해자를 어, 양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러한 것은 그 특히 이게 민주사회의 기본 질서를 갖다가 파괴하는 범죄라고 규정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과거사 정리 과정을 이러기 때문에 이 구체적으로 과거사 정리 과정을 다시 한번 검토할 필요, 필요가 있는데요. 이 긴 얘기를, 이 수십 년 동안의 긴 얘기를 갖다가 다 할 수는 없고 삼 페이지의 요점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삼 페이지 결국 팔십칠 년도 유월 달에 시민항쟁으로 전두환 정권을 갖다가 퇴진시키고 어, 민주화가 진행되면서 국가폭력 피해자의 문제가 공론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아, 따라서 이제 뭐, 이, 사, 그때 이제 제주 사, 그때는 이제 제주 사삼부터 이제 사삼까지 거슬러 올라갔는데 이 각종 과거사 관련 위원회가 이제 설립돼 갖고서 어, 그 진상규명을 하고 뭐 보상도 하고 어, 그리고 음, 아, 그, 그 뭐 의료비도 지급하고 하면서 이러한 과거사 관련 위원회의 진상규명 어, 작업이라는 것이 나중에 어, 그 재심, 형사 재심을 통한 무죄의 확인이라든가 국가를 상대로 한 민사 배상 소송의 근거가 마련, 마련됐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이제 뭐 시행착오겠지만은 사건, 어떻게 보면 사건마다 개별적으로 마, 법률이 따로 만들어지고 따라서 위원회가 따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저도 민보상위원회 에, 그 시, 에, 그 시, 관련자 분과의 심사, 심사위원을 했습니다만은 해보니까는 위원회의 기능 활동 범위가 비, 비슷비슷한 위원회가 활동 범위가 상이하고 근데 이 기준이 또 약간씩 달라갖고서 결국은 최종적으로 저희들도 이제 의문사 쪽하고 민보상위 쪽하고 경계선이 어디냐 하는 거, 것에 상당한 논란이 있었습니다. 운영하는 과정에서. 그래서 실질적으로 나중에 구제를 갖다 그럼 사법부에다가 그 알아보자. 결국 얘기가 그때 위원회를 갖고 하는 것이 위원회가 이 통합성이 없었기 때문에 결국은 사법부의 과거사 구제를 갖다가 의뢰하게 되는 이런 결과가 이제 우리 저 김영삼 정부 말기서부터 시작해갖고서 노무현 정부, 김, 김대중 정부, 노무현 정부를 거치면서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각 과거사위원회의 각 활동에 관한 리뷰는 이제 좀 생략하겠습니다. 그래서 오 페이지에 가서 오늘의 가장 중요한 현안, 말하자면은 그, 그 민보상법, 이천 년도에 민보상법의 이, 어, 법이 지금 상당히 지금 그 현안이 돼 있는데요. 제가 그때 그 위원회 참가해본 경험으로서는, 에, 경험을 다시 돌이켜보니까 우선 첫째, 피해자들이 빠져 있습니다. 대상에 항고자라고 돼 있기 때문에. 근데 항고가 기준이 뭐냐? 그러니까 항고를 좀 더 세게 해서 어떤, 어떤, 저 이거 기, 기, 기록에 남으니까 한 가지만 얘기하면 생생, 길지언정 한 가지 생생한 얘기를 하면은 시민을 하다 보니까 이제 화염병 던졌다. 그러면 이게 파괴이지 어찌 한 거냐. 그러니까 보수, 그 보수 측 위원들은 나와서 파출소에다 화염병 던진 게 어찌 민주화운동이냐. 어, 뭐 자본론 읽었다. 그러면 이건 빨갱이, 빨갱이지 이게 어떻게 민주화운동, 아, 민주화운동이냐. 뭐 이런 무지무지하게 피곤했습니다. 근데 이런 걸 거, 거치, 이런 걸 거치다 보니까는 에, 에, 법도 이렇게 됐지만 결국 피해자들이 여간 세게 한 사람 아니면은 이 사람들 단순 피해자다. 이렇게 해서 원천적으로 배제되는 결과가 아, 돼버렸습니다. 아, 그래서 억울한 사람 상당히, 제가 보기엔 상당히 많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그 도시근로자 평균소득 이하를 대상으로 생활지원금을 지급한다고 했기 때문에 더군다나 하고 이것을 맨 끝에 생활지원금을 받으려면은 저는 그때 저 그 뭐 교수라고 해갖고 아예 원천적으로 직업상 그 대상이 안 됐습니다만은 그 맨 끝에 신청서 맨 끝에 그 각서를 하나 각서에다 사인하게 돼 있거든요. 각서에 이것으로서 국가와의 민사상의 합의가 성립된 것을, 것을 인정한다는 내용의 도장 찍어야지 서류가 접수됩니다. 그래서 이, 근데 나중에 며칠 전에 새로 만든 개정된 법을 이천십오 년도에 개정된 법을 가보니까는 조항을 갖다 슬쩍 바꿔갖고서 뭐 본인의 동의가 있을 경우에는 각서를 받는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그 당시에는 그거 다 끝난 얘기고 그 당시에는 이천 년도, 이천오 년, 육 년도 당시에 그런 조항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각서를 갖다가 해야지 도, 돈을 내준다 이렇게들 이해를 해서 그냥 서류로 이해했고 위원회에서도 그 당시 이게 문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누가 이거 좀 이상하지 않느냐 하니까 그때 위원들이 얘기가, 아니 그러면은 나중에 그 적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국가에 대해서 민사배상을 청구하고 민사배상금을 갖다가 나중에 내줄 때 여기서 생활지원금 받은 거 공제하고 내주면 간단하게 해결될 텐데 뭐 우리가 이렇게 복잡하게 생각하고 있냐. 그것도 저 그 진보 측에서 얘기한 것이 아니라 보수 측의 대한변협 측의 위원들이 또 그렇게 대한변협 인권위원장께서 또 그렇게 해석을 해석을 해갖고서 어, 그, 그 말씀이 옳다고 다 넘어갔습니다. 근데 세 번째, 세 번째, 삼성계, 처음에 삼성개헌 이후였는데, 이게 점점 저 엠비가 되고 나니까 엠비 정권에서 엠비를 갖다가 챙겨갖고서 저 삼이사 데모, 육십사 년도 삼이사니까까지 거슬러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틀림없이 군사정권의 박정희 영구독재 정, 영구독재를 갖다 기도하는 박정희 군사정, 전, 전두환에 대해서 한 걸로 돼 있었는데 이게 나중에 뭐가 뭔지 알 수가 점점 흐려지는 그 결과가 돼버렸죠. 그 다음에 네 번째, 본인이 심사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누가 대상자는 자는 자인지는 저 국, 신원조회는 저 국정원의 고유 업무이기 때문에 국정원 데이터베이스에다 키워드 몇 개 넣으면 누가 대상자인지는 다 나오게 돼 있는데, 이 본인이 이거 신청하게 됐으니까 저도 신청했습니다만 그 소리 뛰러 다니느라고 뭐 그 구치소 어디 다니다가 택시값도 나중에 이제 안 나왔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해고자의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 해고자의 경우에 복직 공고를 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 명예회복 조치로서. 근데 이 민보상위의 복직 공고로 복직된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여섯 가지. 그리고 학사 경고도 마찬가지입니다. 학사 경고에 대해서, 대해서도 어, 다 학교에서 나중에 일괄 복학을 시키거나 그런, 그런 조치였었지, 민보상위의 공고를 받아들여서 뭐 복학을 시켰다는 얘기 없고, 저만 해도 민보상위의 공고를 받아들여서 그 뭐 대학, 대학교에서 학사징계 말소했, 말소했다는 그 연락 받은 적, 어, 저도 없거든요. 그래서 결국 사후 관리가 안 되는, 안 됐습니다. 여섯 번째로 보면 결국은 그래서 그 자력구제하는 방식으로 이제 나갈 수밖에 없게, 없게 되었는데, 이 자력구제의 단계에서 사법농단하고 부딪힌 거죠. 그 다음에 이 현재 그럼 사법농단이 뭐가 문제냐 하는 걸 갖다가 제가 현장에서 봤을 때는, 첫째, 긴급조치 구 호 같은 경우에는 유, 소위 그 유명한 위헌합법론, 헌법은, 헌법에는 위배되, 위배되지만은 경찰관들이 잡아가두고 가, 가두고 두들겨 팬 건 합법이다. 이거 정당한 공무집행이다. 아, 그 이거 저, 뭐 고문 증명해라. 그런데 사십 년 전에 일을 갖다가 어떻게 증명하냐. 예를 들어서 구치소까지 간 사람은 수감 기록이라도 있습니다. 그런데 잡아다 놓고서 그 당시 흔한 게 저 중앙정보부나 저 경찰서에서 잡아다 놓고 두세 달 동안 그냥 그 처박아 두고서 사람 못 살게 굴다가 어느 날 슬그머니 풀어놓거든요. 그건, 그건 아무런 기록이 없습니다. 고생할, 그, 그게 몇 달씩 가, 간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서 긴급조치 사 호 피해자들 민청학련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멸시효가 이제 재, 민사소송을 하다가 말고 삼 년에서 육 개월로 떨커덕 그 단축을 해버, 단축을 해버려 갖고서 공중에 뜬 사람들이 그 나, 나타났고요. 어, 특히 그 민청학련보다도 이 경우가 전 정말 안타까운 것이 오늘 이 자리에 뭐 피해자 단체에 참가하고 이름 걸고 있지만은 바다 건너 있기 때문에 오지 못하는데 제일동부 간첩단 사건 관계자들 같은 경우에는 바다 건너 있기 때문에 이 서류를 만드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니고 왔다 갔다 커뮤니케이션 해야 되고 또 일본어로 된 각종 문서들을 갖다가 번역해야 되고 굉장히 시간이 걸립니다. 이러다가 중간에 떨커덕 육 개월로 단축이 되니까는 또 그 날벼락을 맞은 사람들이 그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혁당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심 판결 이후 배상금을 갖다 가지급, 가지급했다가 그 다음에 이제 대법에서 어, 그, 이자 기산일을 갖다가 그 단축시켜버리는 통에 고법변론 종결일로 변경해서 결국 사건, 사건이 발생한 칠십오 년, 오 년서부터 기-, 기산해야 될 것이 그 뭐 한 수십 년분의 이자를 반환하라는 이제 그 역소송을 갖다 다시 당했죠. 네 번째로 시간이 없으니까 네 번째로 오늘 또 중요한 문제인데 해직 언론인 같은 경우에 좀 더 해직 언론인하고 노동자의 경우는 최종적으로 전부 다 노사관계의 문제지 이게 국가 공권력의 개입이 아니다. 이런 식의 논리가, 논리로 처리가 됐기 때문에 그래서 동아투위다와 마찬가지의 결과, 결과가 되었고, 그 제가 아는 저 또 이렇게 큰 사건은 아니더라도 이제 팔십 년대에 자그, 자그마한 필화 사건으로 해, 그 해직된 기자들이 있는데, 그 제가 아는 기자들도, 어, 이거 전부 다 노사관계 문제로, 그, 그래서 당신이 사표 쓰고 나오지 않았느냐. 이렇게 되니까 할, 그 서류적으로 할 말이, 할 말이 없어지게 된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상에서 살펴본 같은, 어, 과, 과거사 정리를 한 위원회하고 법원의 입장 차이라는 것은 결국 제가 보기엔 크게 제도가 서로 맞지 않는 제도의 통합성 내지 정합성이 부족해서 생긴 일인데, 에, 따라서 국회와 정부는 지금이라도 그 시행착오를 갖다 좀 이렇게 돌이켜보고 다시 민주정부가 됐으니까 합리적인 과거사의 정리 방향과 기구를 정비하는, 정비하는 과제가 시급하다는 것을 인식하고 실천에 나서야 될 것이고, 또 시민사회에서도 이 민주적 사회 질서의 정착을 위해서라도 합리적인 방안을 위한 공론화 과정에 특히 시민사회에서 적극적으로 발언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박근혜 정권 하에서 발생한 피해의 또 큰 피해가 이제 통진당 사건인데, 제가 보기에도 이게 말이 안 되는 것이 통진당 사건에서 뭐 국회의원, 그 지방의원들의 의원직을 다 박탈해 버렸는데, 이분들은 국민으로부터 엄연히 표를 받아서 당선된 사람들이고 다 그 유권자의 위임을 받은 건데, 그럼 유권자들의 의사는 다 유권자들의 의사까지 법원에서 다 무, 어, 무효화시킬 수 있는 것이냐 하는 점에서 상당한 문제가, 문제가 있고, 이것도 어, 한국 민주주의의 성숙을 위해서라도 이거 공론화되어야 되는 어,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다음에 전교조 문제도 지금 그 난리가 났습니다만은 이 네, 결국은 전교조의 합법화라는 것이 이제 그, 어, 그 나, 나중에 일종의 타협의 산물이었는데, 이 타협의 산물로 만들어진 전교조의 합법화가 결국은 아이엘오 협약을 비롯한 보편적인 노동자의 기본권에 관한 국제기준이라든가 아, 보편적 권리하고 이게 충돌하는 과정에서 만들어진 갈등인데, 말하자면 현실, 이것은 결국 사회 현실과 제도와의 충돌을, 충돌이고, 이 충돌을 갖다 조정하는 것이 이제 국회인데, 이 국회가 일종의 이제 에, 그 직무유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에, 버, 벌어지고 있는 사건이라고 봅니다. 따라서 이, 이 문제는 간단한 것이 아니라 교원이라든가 공공부문 <clears throat> 어, 종사자들의 노동기본권과 관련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 이거 상당한 그 심층 논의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게 마무리로 들어가겠습니다. 결국 오늘을 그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지나간 부조리하고 비리를 고발하는 것보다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것이 중요한 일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현재 실증, 현, 현실적으로 보수 세력과 진보적인 민주화 운동 세력이 국회 내부에서 동고하기 때문에 과거사 정리도 불충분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거, 이건 우리가 이해한다고 치더라도 더 우리가 그동안 깨닫지 못했던 것이 사법부를 갖다 굉장히 이제 존중하고 신성한 영역이고, 어, 다른 종류의 아주, 어, 독자적인 영역으로 보고 있었는데, 사법부라는 데가 너무나 과잉 보호가 돼 있어갖고 그 민주화 운동의 격동으로부터도 차단돼 있었고 외부 사회의 변화, 변화와 그, 그 차단돼서 둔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따라서 외부의 시민사회에서 통용되지 않는 낡은 관행과 사고방식이 사법부 내부에서는 합리적인 질서로 남아있는 이런 시대착오적인 현상이 오랫동안 그 만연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 법관을 처벌하는 거, 현재 뭐 특별재판부다, 뭐 그래서 법관 처벌하는 것도 중요, 그것도 물론 중요합니다. 그러나 법관을 그 처벌하는 것보다 이 제도 개혁 방향을 갖다 우리가 강구하는 것이 더 중요, 더 중요한 일이고, 또 특히 이제 그 권위주의, 이 과정에서 권위주의적인 통치에 항거했거나 피해자가 된 인사에 관한 구제 방안, 아, 합리적인 구제 방안이 흘러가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근본적인 마지막 페이지 구 페이지로 가겠습니다. 촛불 시민의 뜻을 갖다가 이제 반영하는 근본적인 처리 방안이라는 것은 제가 보기에 사법부하고 우리의 일반 시민사회하고 사이에 유리된 눈에 보이지 않는 거대한 투명한 벽이, 어, 벽이 있는데 <clears throat> 이 벽에 가로막혀갖고서 누구나 다, 어, 그 대한민국 민주공화국이니까 권리가 똑같은 줄로 알고 이제 그 법원 근처에 가면 다 벽에 부딪히는데요.
그래서 이 투명한 장벽을 갖다가 걷어내야 됩니다. 그래서 이 투명한 장벽을 걷어내기 위해서는 제, 저, 제가 보기에는 이게 사법부의 탈성역화가, 탈성역화를 갖다가 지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이 탈, 우선 구체적으로 우선 필요한 것이 그 대법원에서 한번 결정해 놓으면은 이것이 뭐 방법이 없는데 이것을 바, 그 명백히 틀린 일이라고 하더라도, 그래서 팔월 삼십일 헌재 결정의 문제점이기도 하지만은 헌재가 대법원에 대해서 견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최종 판결을 재검토할 수 있는 재판소원 제도 통로를 갖다가 좀 개방하는, 아, 개방하는 제도적인 장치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는가. 그리고 현재 그 또 하나 이게 시험 잘 봐서 뭐 여기, 여기도 이제 이 변호사님들 앞에서 죄송합니다만은 저 공부 잘해서 법, 법관, <laughs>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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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공부 잘해서 이제 법, 법관된 사람들이 한번 이십 대 법관되고 나서 영원한 법관인데, 아, 이런 걸 갖다가 언제까지 좌시할 거냐. 최, 최소한도 제가 보기에, 에, 좀, 저는 이제 온건한 사람이기 때문에 한 지, 최소한도 지, 그 교육감 단위, 그러니까 지방법원장 단위에서는 이 선출직 제도를 갖다가 강력하게 우리가 요구해서 이 법원 사법부에 종, 종사하시는 분들이 일반 시민사회에 말하자면은 저 그 뭐 바람이라든가 온갖 탁류라든가 이런 것을 갖다가 좀 그 겪으면서 그 어, 법과 이제 굳어져, 굳어져 있는 법과 현실 사이의 거리를 갖다가 계속 좁혀와 좁힐 수 있는 그 제도적인 장치를 마련하는 길이 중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입니다. 예, 이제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